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을 준비하고 있는데 한국 시간으로 화요일 새벽 네 시에 레스터시티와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즌을 개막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는 얼마나 득점을 많이 할 수 있을지가 아무래도 우리의 관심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긍정적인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이슈도 같이 존재하죠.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이슈는 공격 라인에 솔랑케라는 구 번 공격수가 영입이 됐다라는 게 아무래도 긍정적인 이슈라고 할 수가 있겠고, 부정적인 이슈는 오른쪽 측면 공격수 자리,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반대편에 있는 자리가 그렇게 보강이 원활하게 되진 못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오른쪽 라인에 여전히 클루셉스키와 브레넌 존슨이 배치가 되게 되는데, 프리시즌 동안 우려가 되는 건 오른쪽 라인에 있는 클루셉스키나 브레넌 존슨이 그렇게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토트넘이 상대의 밀집 수비를 상대할 때는 어떠한 형태가 되냐면, 클루셉스키와 손흥민 선수가 좌우 측면에 넓게 배치될 때 클루셉스키 대신에 브레넌 존슨이 배치가 될 때도 있겠죠. 토트넘은 사르, 매디슨 이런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풀백들이 가운데로 들어와 주면서 중앙 지역에서 선수를 많이 밀집하게 되죠. 그리고 상대가 중앙으로 오히려 이제 유인에 들어오면 이때 좌우 측면을 넓게 넓게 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쪽 라인에서 수비를 끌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 라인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측면에서 수비를 끌어내면서 오른쪽에서부터 수비가 무너지면 박스 안으로 들어오는 손흥민에게 공간이 난다. 간단히 말해서 오른쪽 공격이 활성화가 되면 왼쪽에 있는 손흥민이 박스 안으로 침투하면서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클루셉스키가 측면 지역에서 볼을 잡았을 때 수비가 끌려나가고, 끌려나갈 때 포로가 또 침투에 들어가고 또 끌려나가고, 이때 솔랑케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또 수비를 끌어내면 이때 손흥민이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면서 여기서 공간이 나고 득점이 나는 장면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서 손흥민과 반대편에 위치하는 클루셉스키라던가 브레넌 존슨, 이 두 명의 선수가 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다른데 두 선수가 약간은 이제 부족한 부분들이 좀 큰 상황이에요. 이거 어떤 거냐면 브레넌 존슨은 여기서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스피드가 매우 좋은 편에 속하죠. 그러다 보니까 뛰어들어가는 존슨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여기서 존슨이 cutback을 해주는 거. 특히나 이제 브레넌 존슨이 높은 크로스는 잘 못 올리지만 이렇게 낮게 땅볼로 깔아차는 크로스는 곧잘 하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 자체는 브레넌 존슨이 가져가는 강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상대 수비가 끌려 나오지 않을 때, 밀집 수비가 박스 안에 정말 촘촘하게 밀집할 때는 여기서 땅볼 크로스를 아무리 올려봐야 그렇게 위협적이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비가 끌려 나왔을 때 여기서 연계 플레이라던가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브레넌 존슨이 그러한 플레이를 잘 가져가지 못하는 편에 속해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죠. 이제 이 장면을 보면 좌우 측면에 넓은 공간이 생긴 상태고 이 공간으로 토트넘이 패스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뛰어나가는 선수가 브레넌 존슨인데 브레넌 존슨은 이 상황에서 스피드 싸움에는 아주 큰 강점을 가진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스피드 싸움에서 완전히 수비를 따돌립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뛰어들어오는 손흥민에게 정확한 땅볼 크로스, 여기서 손흥민의 득점이 나오는 이런 장면이 나왔잖아요. 이런 패턴을 사실 토트넘이 브레넌 존슨을 쓰는 이유 자체가 저런 빠른 움직임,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cutback, 이러한 형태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매우 좋아하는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존슨을 오른쪽에서 최근에는 클루셉스키보다도 주전으로 쓰고 있는데, 존슨이 저런 장면이 아니라 상대가 좀 내려앉은 팀을 상대할 때, 그럴 때는 아무래도 영향력이 매우 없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브레넌 존슨의 단점 중에 하나는 바이에른 뮌헨전처럼 후방에서 토트넘이 후방 빌드업을 해서 올라올 때 공격수들이 내려와서 어느 정도 볼을 받아줘야 되는데, 존슨은 그렇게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는 플레이가 매우 좋지 않은 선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 대일 상황에서 아무리 패스를 찔러줘도 존슨이 볼을 받은 다음에 돌파라던가 볼을 소유하는 게 안 되니까 계속 뺏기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브레넌 존슨은 수비가 내려앉았을 때 세밀하게 만들어가는 것도 못하고, 후방에서 빌드업을 해서 올라올 때 상대의 전방 압박을 받으면 내려와서 볼을 받은 다음에 돌아서는 움직임이 나와야 거기서부터 탈압박이 되는데 그런 움직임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브레넌 존슨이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공격 패턴은 상대가 라인을 올렸을 때 혹은 상대가 중앙으로 완전히 밀집되어 있을 때 존슨이 뛰어나가고, 뛰어나가는 빠른 스피드를 통한 찔러주는 패스, 그리고 찔러주는 패스를 빠르게 따라가서 cutback, 요 한 패턴을 제외하면 브레넌 존슨이 그렇게까지 영향력이 없거든요. 반대로 쿨루셉스키는 존슨과 다르게 여기서 볼을 가지고 돌아서는 동작을 할 수 있는 선수죠. 그래서 쿨루셉스키가 이제 이 선수의 장점은 결국에는 볼 소유와 세밀한 플레이가 존슨보다 훨씬 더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트넘도 공격을 전개할 때 쿨루셉스키가 나오는 날은 쿨루셉스키에게 볼을 보내주고 쿨루셉스키가 수비수를 이겨내면서 드리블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패스가 들어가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지난 시즌에도 두 번 공격수가 마땅히 없다 보니까 쿨루셉스키가 저런 역할을 많이 했었고, 이번 프리시즌 초반에도 쿨루셉스키가 구 번 공격수의 역할을 결국에는 했던 것 자체가 등지고 볼을 소유하는 플레이를 아무래도 토트넘의 현재 공격진 중에서 솔랑케가 들어오기 전에는 가장 잘하는 선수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밀집 수비를 가져갈 때 여기서 좁은 공간에서 볼을 소유하고 수비를 무너뜨리는 플레이, 이 수비진을 흔들어 놓는 플레이는 쿨루셉스키가 그래도 토트넘에서는 가장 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쿨루셉스키의 문제는 여기서 뛰어나갈 때 요 공간으로 쿨루셉스키가 달려나갈 때 스피드가 느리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에게 빨리 따라잡히고 공격권을 잃는 장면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쿨루셉스키가 오른쪽에 배치됐을 때는 공격의 스피드가 오른쪽 라인에서 약간 죽어버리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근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득점 장면처럼 오른쪽에서 수비를 끌어내거나 흔들어놔야 자연스럽게 수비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서 반대편에 있는 손흥민에게 득점 찬스가 나거든요. 그런데 쿨루셉스키와 브레넌 존슨, 이제 아무래도 일장일단이 있는 선수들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나오든 쿨루셉스키는 볼을 지켜주는 플레이의 장점이 있고 브레넌 존슨은 빠르게 뛰어들어가는 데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이 두 선수가 단점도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답답한 경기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오른쪽이 답답해지면 결국에는 공격을 풀어나가야 하는 방향이 손흥민 쪽으로 쏠리게 돼요. 그러면 공격을 풀어나가는 방향이 손흥민 쪽으로 쏠리면 손흥민 선수는 득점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공격을 풀어주는 데 집중을 하는 거죠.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일 대 일로 돌파를 해서 크로스를 올린다거나 아니면 수비를 끌고 나왔다가 뛰어들어가는 우도기나 뭐 매디슨이나 이런 선수에게 패스를 뿌려주는 플레이메이커적인 역할을 손흥민 선수가 많이 맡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손흥민 선수의 직접적인 득점 횟수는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네투 영입이 안 됐을 때 뭐 네투가 아니더라도 뭐 에제라던가 이런 흔들어주는 선수가 오지 않아서 토트넘 팬분들이 아쉬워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공격이 답답할 때 손흥민을 제외하면 반대쪽에서 풀어주지 못하니까 손흥민의 득점력에도 궁극적으로 이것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쉬운 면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다만 여기서 그나마 다행인 건 어떤 거냐면 솔랑케가 최전방에 영입이 됐기 때문에 솔랑케의 오른쪽에 있는 쿨루셉스키나 혹은 포로 같은 선수들에게 요 공간 사이에서의 플레이가 조금 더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특히나 포로의 움직임이 좀 더 자유로워지겠죠. 왜 그러냐면 솔랑케가 앞으로 붙어주기 때문에 수비수를 붙어서 달고 나가면 이때 포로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볼을 잡는 장면이 많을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포로가 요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잡았을 때 반대편으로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대각선 패스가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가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데이터를 보면 이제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지난 시즌의 데이터거든요. 지난 시즌에 요 오른쪽 라인에서 포로가 볼을 받았을 때 혹은 약간 좀 측면으로 빠져서 포로가 볼을 받았을 때 여기서 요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그 빈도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도 요 끝에서 볼을 잡는 선수는 아마 브레넌 존슨이었을 거고, 브레넌 존슨이 끝으로 올라가서 크로스를 올리는 이런 빈도가 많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박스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존슨이 이제 여기서 앞으로 밀어주는 패스가 많았었어요. 근데 여기서 존슨이 기본적으로 볼을 잡은 다음에 반대편으로 넘겨주는 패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포로가 밑에 수치가 어떤 거냐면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패스를 넣어준 횟수거든요. 페널티 박스 안으로 볼을 넣어준 패스의 횟수가 포로가 가장 많았습니다. 백오십삼 회. 그렇다는 건 그만큼 포로가 활동하는 요 지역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포로가 박스 안으로 계속 패스를 넣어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포로를 살려줄 수 있는 이 솔랑케의 움직임이 동반이 된다면 포로가 조금 더 많은 볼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공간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여기서 손흥민에게 대각선을 바라보면서 패스가 들어갈 수가 있다. 그리고 포로뿐만 아니라 이제 존슨이 아니라 쿨루셉스키 같은 선수가 오른쪽에 배치가 되면 여기서도 솔랑케가 싸워주면 싸워줄수록 쿨루셉스키가 볼을 몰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쿨루셉스키는 왼발잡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선수에게 꺾어 차줄 수 있는 형태가 되죠. 기본적으로 시야 자체가 꺾고 들어오면서 손흥민을 바라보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쿨루셉스키가 손흥민에게 어시스트를 기록할 수 있는 이러한 장면들도 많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게 일단 그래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매디슨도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냐, 솔랑케의 역할이 또 여기서 연계되는 거거든요. 솔랑케가 밀고 들어가면서 매디슨에게 좋은 공간을 만들면 지난 시즌 초반에 손흥민을 가장 많이 도와줬던 선수가 또 매디슨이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는 포로, 왼쪽에서는 매디슨이었거든요. 매디슨이 요 라인 사이에서 볼을 잡으면 순간적으로 수비가 자연스럽게 매디슨에게 쏠립니다. 그러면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매디슨이 스루 패스를 찔러준다. 이것도 지난 시즌에 많이 나왔었고요. 매디슨이 살아나면 살아날수록 손흥민 선수에게는 득점할 수 있는 찬스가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솔랑케의 영입이 매디슨에게도 공간을 만들어준다면 손흥민 선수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번 시즌에 또 하나의 무기 중에 하나가 왼쪽 풀백 자리에 뭐 우도기도 있지만 우도기 말고 의외로 돈리가 이번 프리시즌에 손흥민을 보좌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돈리가 이십일 세 이하 팀에서 뛸 때는 공격형 미드필더 혹은 측면 공격수로도 좀 뛰고요. 혹은 중앙 미드필더로 나와도 공격적인 미드필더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가 패스를 주고받거나 연계 플레이에 참 능한 선수입니다. 그런데 풀백으로 쓰는 이유는 어차피 가운데로 들어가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서 이 자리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풀백으로 프리시즌에 썼던 건데, 돌리가 나오게 된다면 이 돌리의 역할도 손흥민에게 매우 도움을 줄 것 같은 느낌을 이번 프리시즌에 받았죠. 손흥민이 수비를 끌고 측면으로 나올 때 돌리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플레이가 일단 잘 나와서 손흥민과 돌리의 연계 플레이가 잘 나와요. 근데 여기서 돌리의 이제 플레이가 약간 우도기랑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우도기는 들어가서 cutback을 하는 플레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돌리는 아무래도 이 선수가 연계 플레이에 능한 선수다 보니까 cutback도 하지만 수비가 본인에게 쏠릴 때 손흥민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서 손흥민에게 리턴 패스를 내주는 장면도 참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조합도, 우도기와의 조합도 당연히 그게 일 옵션이 되겠지만 이 옵션 정도로 돌리를 활용하게 되면 돌리의 플레이가 손흥민에게도 장점이 될 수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이 장면을 보시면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서 볼을 잡을 때 수비가 끌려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돌리가 가운데로 들어갔다가 손흥민이 수비를 끌고 나오는 걸 보고 안쪽으로 뛰어가죠. 그리고 이 돌리가 뛰어가니까 자연스럽게 수비 한 명이 돌리를 또 따라가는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돌리에게 패스를 주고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냐면 이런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패스를 건네주고 본인은 안쪽으로 들어가죠. 근데 여기서 돌리가 앞으로 뛰어갔기 때문에 수비수들을 뒤로 이제 물러나게끔 만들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돌리가 볼을 받아서 돌아서서 앞으로 뛰는 게 아니라 돌리가 굉장히 이제 이타적인 플레이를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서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들어오는 손흥민에게 연계 플레이, 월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돌리의 패스를 받아서 슈팅할 수 있는 공간에 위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공간도 이제 뭐 이 경기에서는 쿨루셉스키가 가운데 있었지만 만약에 솔랑케가 있다면 솔랑케가 들어가면서 수비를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이 나겠죠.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들어와서 여기서 감아차는 슈팅을 때릴 수 있는 빈도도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이 돌리의 존재도 이제 지난 프리시즌에 새롭게 발견한 손흥민과의 뭔가 조합을 잘 이뤄낼 수 있을 만한 선수를 찾은 것에 매우 큰 의미가 일단 있고, 돈리가 본격적으로 이번 시즌에 일 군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손흥민 선수에게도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창출해 줄 수 있는 좋은 옵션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트넘이 뭐 오른쪽 측면에서의 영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 이런 건 좀 이제 손흥민 선수에게도 아쉽지만 앞쪽에서 솔랑케가 영입이 됐고 솔랑케가 등을 지는 플레이를 통해서 손흥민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뭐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런 플레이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솔랑케의 움직임 때문에 발생하는 공간을 포로나 쿨루셉스키 혹은 매디슨 이런 선수들이 활용을 하면서 손흥민에게 좋은 패스를 공급해주는 이런 빈도가 이번 시즌에는 그래도 늘어날 것이라는 게 긍정적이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돈리가 새롭게 옵션으로 떠오르면서 돈리와 손흥민의 조합이 프리시즌에 좋았다는 거, 그리고 그 좋았다는 옵션이 마지막에는 손흥민이 마무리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패턴 플레이가 나왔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다음 시즌에 손흥민 선수가 득점할 수 있는 긍정적인 그런 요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다음 시즌에 손흥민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토트넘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격적인 패턴을 다양화시키고 있는 과정 속에 있고요. 그리고 프리시즌에 봤던 것처럼 결국에는 토트넘이 득점하는 선수는 손흥민 선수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에게 얼마나 많은 득점 찬스가 찾아오는지, 그리고 그것을 전술적으로 얼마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만들어줄 수 있는지가 이번 시즌 토트넘의 득점력을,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득점을 책임져주지 않을까 싶네요.